안녕하세요. 건강오름입니다. 오늘은 무더운 여름 꼭 알아야 할 탈수 예방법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 갈증 느끼기 이전에 물 한 잔. 여름엔 땀으로 수분이 빨리 빠져나가요. 갈증이 오기 전에 하루 8잔 이상 물을 조금씩 자주 마셔주세요. 수분 많은 음식 챙기기. 수박, 오이, 멜론, 토마토처럼 수분이 풍부한 과일 채소를 자주 드세요. 식사 때 국이나 수프도 좋아요. 카페인 알코올 줄이기. 커피, 술, 에너지 음료는 오히려 탈수를 부를 수 있어요. 물이나 전해질 음료로 수분을 보충하세요. 야외 활동은 시원한 시간에. 한낮 무더위엔 실내에서 쉬고 외출은 아침 저녁으로 미루세요. 외출 시엔 모자, 가벼운 옷, 그늘 활용도 잊지 마세요. 소변색 체크하기. 소변이 진한 노란색이면 이미 탈수 신호. 이럴 땐 바로 물을 마셔주세요. 여름철 탈수 미리 예방하면